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하늘나라의 왕국의 복음을 제대로 가르쳐주고자 합니다. 네, 우리가 보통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복음은 그냥 하늘나라 가는 천국 티켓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천국 가라. 그렇게 사람들에게 얘기하잖아요, 보통. 근데 그게 진짜 복음의 메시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24장 14절을 보시면은 뭐라고 써있냐면은 그래서 왕국의 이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증언되기 위해 온 세상에 선포되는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의 왕국이라는 겁니다. 왕국에 대한 복음이라는 겁니다. 영어로는 킹덤이에요. 킹덤. 하늘나라의 왕국. 왕국이라는 얘기는 왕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왕이 누구냐? 당연히 하나님, 예수님, 성령, 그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시고 왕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이라고 주라고 부르지만 그가 정말 자기네 삶의 왕이냐? 그거는 많은 케이스에서 아니라고 그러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 그날에 많은 자들이 내게 와서 주여 주여 내가 귀신을 쫓고 많은 일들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까? 그래도 주님께서 나는 너를 결단코 알지 못하노라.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왜냐? 이 사람들은 주님을 주라고 불렀지만 정녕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계속 저런 내용 아시죠? 네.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어떤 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종업원이 한 10명 있는데 첫 번째 종업원에게 야 너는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라 그렇게 시키고, 두 번째 사람에게는 야 너는 저기 가서 무슨 카메라를 만들어라 그렇게 시켰어요. 그렇죠? 근데 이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만들라고 시켰는데 이 사람이 아 소프트웨어 나는 만들기 싫어. 난 하기가 싫어. 난 저게 더 좋아 보이는데 하면서 저기로 가가지고 막 카메라를 만들기 시작해요. 자기 맘대로, 그죠? 자기 맘대로 카메라를 막 만들었어요. 막 그래서 내가 시간이 돼서 다시 왔는데 야 소프트웨어 만들었어? 어떻게 했어? 빨리 줘봐. 그런데 이 회사 직원이 아니 난 소프트웨어를 안 만들고 저기 카메라 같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뭐라고? 내가 언제 너한테 카메라 만들라 그랬니? 넌 당장 해고야, 임마. 해고야, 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잘리는 거예요, 잘리는 거. <clears throat> 이 상사의 말을 안 들었을 경우에는 그가 아무리 카메라를 100만 개를 만들었다, 1000만 개를 만들었다 해도 상사가 시키는 일을 안 한 거예요.
그죠? 안 한 거라고요. 내가 시키는 거를 해야지. 이 회사에서는 이 팀워크로 시키는 거를 해야 된다는 거야. 보스가 시키는 거. 그럼 누가 보스예요? 예수님이 보스라면. 예수님, 하나님이 우리의 보스예요. 우리의 주는 마스터라는, 우리 마스터는 그 아래 마스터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는 게 마스터예요. 아멘. 그 마스터의 뜻대로, 주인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그 주인과 함께 거할 수 있는 거고, 그 주인과 함께 그 아래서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제가 옛날에 어떤 목사 사모님께서 어떤 문제가 있으시길래 그녀가 마음이 아파하시길래 내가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종을 축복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어떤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어떤 형제님이 우리는 종이 아니야. 우리는 아들이야. 아들이야. 우리는 종이 아니야. 아들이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니 그래? 우리 종이 아니야? 그러면은 하나님이 너의 왕이니? 당연히 하나님 왕이지. 그럼 너는 종이야. 너는 신하야. 신하야. 백성이야. 하나님의 왕으로 만들었으면 너는 왕의 말을 들어야 될 신하야. 그분의 뜻대로 행할 권리가 있는 사람이야. 너는 하나님이 너의 주니? 너의 마스터니? 물어봤는 그가 당연히 하나님 나의 주지. 그러면 너는 하나님의 종이야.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인 거 맞아요. 그쵸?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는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에서 왕에서 우리의 주에서 뭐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왕국은 왕이 계신 거예요. 왕국의 아래에 있는 자들은 주님의 종이에요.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자기들이 스스로 자기 입으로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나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의 종 어쩌고저쩌고, 나 베드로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의 사도인 베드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하나님 종이라고 스스로 고백했다고 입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비유를 들어서 왕국에 대한 비유를 들어서 얘기했을 때 왕이 있는데 거기 신하들이 있는데 신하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종으로 그래요. 종. 하나님의 종들이 있는데 종들이 무슨 일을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종입니다. 네. 종은 뭐야? 하나님이 뜻대로 행해야 돼요.
아멘? 다른 거 없습니다. 네, 정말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그럴 때 너에게 모든 것이 더해지는 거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자기가 왕이 아직도 자기가 왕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모든 것들을 모든 평안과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똑바로 알아야 돼요. 우리가 천국을 가기만 위해서 주님을 믿는 거라면은 잘못된 복음을 받으신 거예요. 네. 우리는 주님을 주라고 모시고 첫 번째 주로 모시고 왕으로 모실 때에 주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영원토록 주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주님을 너의 왕으로 삼았느냐, 네가 그러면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느냐. 주님 말씀은 어디 있죠? 성경에 있죠. 성경에 있기도 하고 성경에 또 기도를 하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스스로 얘기를 하십니다. 넌 뭐를 뭐를 하라고, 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넌 저거 하라고 스스로 주님께서 얘기를 하십니다. 어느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무슨 비즈니스를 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 솔직히. 네. 다른 사람에게는 목사, 장로 뭘 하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찬양 인도자 뭐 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것을 뜻대로 따라 할 때 주님의 축복이 내가 달라는 것들이 다 주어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주어지는 것이지. 주여 이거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한다. 안 와. 응답이 안 돼. 기도한다. 치유해 주세요, 치유해 주세요. 치유가 안 돼. 왜 안 될까요? 왜 안 될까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왕과의 이 종의 관계가 성립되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내가 맘대로 뭔가를 막 뭐 원해도 안 들어줘요, 잘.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내가 주님의 뜻을 열심히 따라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내가 살 때는 모든 것들이 충족하게 더해지고 모든 것들이 더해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이 있어요. 주님의 마태복음 5장 어떻게 5장 6장 7장에 어떻게 살아라 명령하셨어요. 성경에 계속해서 나와서 주님의 말씀 나옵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 살라고 그랬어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주님의 뜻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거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게 주님의 계명이에요. 그리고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최고 우선으로 사랑하라는 거야. 온 마음, 온 몸, 온 힘을 다하여 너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너의 뜻을 버리고 그러면 하나님께 순종해서 주여 내 뜻은 이런 거지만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기도문 할 때 뭐예요? 주기도문 할 때 뭐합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께서 임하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내 뜻 말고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나의 삶에 내가 원하는 것 말고 주님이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게 왕국의 기도예요. 왕국의 기도. 하늘의 나라가 여기저기 있다는 게 아니고 당신 안에 있다 그런 거예요. 당신 안에 왕이 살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 계시는데 그가 당신의 불순종으로 실족돼 있어요. 당신이 하도 말을 안 들어가지고 성령이 소멸되고 떠나 있어요. 당신이 정말 우리가 탕자인지 정말 주님의 아들인지, 아들은 아버지의 뜻대로 계속 그 집에 계속 있었어요. 그죠? 근데 탕자 아들은 뭐요? 아버지 내 재산 다 내놓고 아버지 내가 원하는 것만 달라는 거예요. 그냥 돈만 줘요. 돈만 주세요. 돈만 다 주고 나는 아버지랑 상관없어. 나는 나갈래요. 돈 다 주세요. 나에게 상속될 모든 걸 다 주세요. 그러면서 돈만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방탕 생활하다 시간 낭비만 줄줄이 하다가 돌아옵니다. 그죠? 돼지우리 먹고. 그래서 뭐 완전히 거지가 돼서 왔죠. 다시 돌아와요. 정말 거지가 되지 않겠지만 우리가 삶에서 피폐해지고 우울해지고 정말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삶이 그냥 저주투성이로 됩니다. 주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을 경우에는 아무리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어도, 예수님을 믿어도 뭐요? 삶이 피폐하고 저주 속에서 살아요. 왕의 뜻대로 기도하라면 기도하고, 찬송하라면 찬송하고, 성경 읽으면 성경 읽고, 전도하라면 전도하고, 일하라면 일하고, 그렇게 살 때에 주님의 정말 축복이 있는 거지. 자기 맘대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저도 옛날에 하나님을 잘못 믿었을 때 그냥 하나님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간다? 그래 믿지 뭐! 믿지 뭐! 믿었어요. 아니, 정말 믿었어요. 정말 믿었어요. 하나님 정말 믿었단 말이에요. 저도. 그러나 이게 끝인데 뭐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살고 있을 때 뭐 방탕했죠. 저도 방탕 한창 하고 담배 피우고 술도 먹고 정말 여자들이랑 놀고 맨날 파티하고 맨날 맨날 그냥 여기저기 내가 하고 싶은 거 락하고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공부도 열심히 잘했고 다 했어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 했단 말이에요. 내가 잘 살려고. 다 나예요. 다 나를 포커스를 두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내가 정말 삶이 윤택하고 좋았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고통과 고난이 심했고 정말 스트레스가 쌓였고 아무리 여친구가 있었어도 여친구 다 깨져요. 나중에 다 깨져요. 다 깨지고 다 떠나고 다 남는 거는 마음의 고통밖에 없어요.
정말 쓰라린 고통밖에 없어요. 왜냐? 복음을 잘못 받았어. 복음을 나에게 전해준 사람이 잘못 전했어. 네, 나는 하나님만 믿으면 된다 그런 줄 알았어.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믿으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당신의 왕으로 모셔야지 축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의 주로 섬겨야 돼요. 섬기는 게 섬김이 없으면은 끝이에요. 왕처럼 섬겨야 된단 말이에요. 아주 그냥 주님이 원하는 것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자유의지가 없단 말이에요. 내가 자유하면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을 행할 때 그 안에 자유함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 바깥에서는 아무 자유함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것을 제대로 알고 정확히 깨달아서 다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서야 됩니다. 아멘. 네, 오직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천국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삶을 가지는 주님을 주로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오늘부터 주님께 항상 물어보면서 주님 뭘 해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무슨 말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네, 내가 무슨 용서 안 했으니까 용서하세요. 사랑 안 했으니까 사랑하세요. 네, 무조건 사랑하세요. 온유하라고 그랬으니까 온유하세요. 네, 싸우지 말라고 다투지 말라고 해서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냥 참으세요. 말하지 마세요. 그냥 져주세요. 내가 낮아져야 돼요. 내가 낮아져야 돼요. 내 자존심을 다 팽개치고 죽여버리고 내가 낮아지세요. 싸우지 마세요. 남이랑 다투지 마세요. 정말 후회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후회밖에 안 남아요. 네, 저도 가족이랑 많이 싸우고 그럴 때 후회밖에 안 남아요. 후회밖에 안 남아요. 아무것도 안 남아요. 내가 자존심이 세서 내가 삐뚤어져서 화가 나는 겁니다. 내가 잘못했겠, 물론 다른 사람도 잘못했겠지만 내 자신도 잘못 받아들이고 있어요. 내가 삐뚤어지기 때문에 화를 못 참는 거예요. 내가 삐뚤어졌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순종해야 돼요. 온전히 복종해야 돼요. 나를 죽여야 돼요. 내 자신을 죽여야 돼요. 이 자존심을 쓰레기 같은 자존심을 다 버리게 했어. 다 버리게 해서 남이 나를 욕하든 때리든 뭐 하든 내가 아무 말 하지 않게 했어. 그냥 종이 되게 했어. 남을 섬기는 종이 최고로 높아진다는 거 아시죠? 남을 그냥 섬기는 자가 되게. 남을 섬기는 자가 되게 했어. 남을 섬기는 자. 그러면 남이 막 나를 막 뭐 욕하고 뭐 해도 보스로 여기는 거예요. 보스로. 네. 그냥 섬기자. 그냥 섬기자. 네. 그렇게 낮추는 겁니다. 물론 주님의 뜻이 먼저겠죠. 네. 주님의 뜻 먼저고 그 다음에 사람. 예를 들어 주님 뜻에 하나님께서 교회 가라는데 이 사람 가지 말라고 그러면 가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먼저. 아멘. 순서가 제대로 돼 있어야 돼요. 이 계열의 순서. 하나님의 왕국은 계열대로, 네, 순서. 하나님, 그 다음에 뭐 목사님 말대로 이렇게 하나님 잘 따르는 목사님 말대로, 그 다음에 부모 이렇게 척척 해서 하나님 먼저요. 하나님 뭐라 그랬으면 아무리 목사 뭐 아무리 누가 뭐 장로 뭐 권사 누가 뭐 친구 친척 뭐 아버지 어머니가 뭐라 했다 해도 하나님 말씀이 먼저예요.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원하는 거. 아멘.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은 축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